해석을 잘하는 꿀팁 직독직해 챌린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노베 전문가 김신근입니다. 하루 10분씩 투자해서 보기만 해도 해석 실력이 늘 수 있도록 열심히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71번에서부터 85번까지 시작하도록 할게요. People, 사람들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 Leaving the prom. Prom은 무도회장이거든요. 무도회장을 떠나는 사람들은 will not be readmitted. 재입장이 안 됩니다. 해석 보여드립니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무도회를 떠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 거라고? 재입장 허가가 안 될 것이라고. 됐죠? 오늘 이렇게 수식어가 되는 것, 크게 어렵지 않게 넘어가는 것들을 눈으로 잠깐만 봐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어갑니다. 72번 문장 갈게요. She, 그녀는 does 하게 되는데 volunteer work, 자원봉사 활동을 하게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사람들을 위해서요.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요? Living in the street. 길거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원봉사입니다. 해석 보여드립니다. 그녀는 does 한다. Volunteer work, 봉사활동을 합니다. For those, 사람들을 위해서. Living in the street, 길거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원봉사 활동을 합니다. 넘어와서 73번 갑니다. Fish, 물고기입니다. Caught by commercial fishermen. Fishermen 그러면 어부들이죠. 어부들. 그러면 잡혔는데 누구에 의해서 잡혔냐면 상업적인 어부들에 의해 잡힌 물고기에는 뭐가 있나 봤더니 salmon이 있고 참치가 있고. 됐죠? 해석 보여드립니다. 물고기들이야. 근데 잡혔네요. 누구한테? 상업적인 어부들에 의해서 잡힌 물고기들은 무엇을 포함한다고? 연어도 있고 참치도 있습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넘어서 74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We, 우리는 receive a sound signal, 소리 신호를 받게 됩니다. Through the vibrations, 진동을 통해서 소리 신호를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진동은 generated in the air, 공기 중에서 생성이 되고 만들어지나 봐. 다시 해석합시다. 우리는 소리 신호를 받게 됩니다. 어디를 통해서? 진동을 통해서. 근데 이 진동은 어디서 만들어지나 봤더니 공기 중에서 만들어집니다. 해석 보여드립니다. 우리는 receive 받는다. A sound signal, 소리 신호를 받는다. 어디를 통해서? 진동을 통해서. 근데 이 진동이 generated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디에서? 공기 중에서 만들어졌구나. 오케이. 75번 가겠습니다.
Soldiers, 군인들이야. 근데 어디로 옮겨졌냐면 to the hospital로 carried, 옮겨진 군인들은 심각하게 부상 당한 상태입니다. be동사 다음에 ed니까 부상 당한 상태입니다. 해석 보여드립니다. The soldiers, 병사들은 carried, 옮겨졌는데 to the hospital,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심각하게 부상을 입었더라. 76번 갑니다. Something, 무언가들, 무언가가 had to be done, 반드시 이루어졌어야만 한대요. 이루어져야만 하거든. 뭐 하기 위해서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떤 조치가 취해졌어야 돼요. 해석 들어갑니다. Something, 무언가가 had to be done, 됐어야지. 뭐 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되시죠? 오케이. 넘어서 77번 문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Native people, 원주민들은 레전드를 만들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explain unusual event. Unusual, 특이한 이벤트들, 특이한 사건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디에? In their environment, 그들 환경 속에 있는 특이한 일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레전드를 만들었습니다. 해석해 드립니다. Native people, 원주민들은 create legend, 전설을 만들어냅니다. 뭐 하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뭐를요? 특이한 사건들을. 어디에서? 그들의 환경 속에서. 됐죠? 오케이. 78번 갑니다. I, 나는 was so delighted. 나 정말 기뻐요. 나 정말 기뻐요. 뭐에서 정말 기쁜 거요? 네 편지 받아서 정말 기쁩니다. 크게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넘어갑니다. 데이비드는요. Was astonished. 굉장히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왜요? 알았거든요. That부터 끝까지를 알았거든요. That부터 끝까지를 알았거든요. 근데 that절이 이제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또 있을 거잖아요. 주어 동사 체크 한번 해보고 갈게요. 왜 놀랐나 봤더니 he, 그가 was his dear child friend. 아, 그의 소중한 소중한 어린 시절의 친구 마크였구나. 됐어? 아, 데이비드는 놀랐어. 뭘 알게 되었냐면 그 사람이 그의 가장 소중했던 어린 시절의 친구 마크였다는 사실을 알고 놀란 겁니다. 해석 보여드립니다. 데이비드는 was astonished. 놀랐습니다. To see, 알게 됐는데 that부터 끝까지였죠. 그가 이었대요. 뭐였대? 소중했던 어린 시절의 친구 마크였구나. 오케이, 좋아요. 넘어와서 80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He, 그는요.
Must be a fool. 바보임에는 틀림없어요. 뭐 하다니? To believe her. 그녀를 믿다니. 해석 보여드립니다. 그는요, 뭐임에 틀림없다고? 바보임에 틀림없다. 왜? 그녀를 믿는 걸 보니까. 다음 문장 가도록 하죠. He, 그는요, 뭐 must be considerate. 그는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다. 사려 깊음에 틀림없다. 사려 깊음에 틀림없다. 왜? Listen to, 들었거든. 뭐를 들었냐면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는 걸 보니까 사려 깊은 게 틀림없더라. 뭐 하기 전에요. Before making a final decision. 마지막 결정을 만들기 전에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는 걸 보니 그는 사려 깊은 게 틀림없다. 해석 보여드립니다. He, 그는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다고, considerate 사려 깊은 게 틀림없다고, to listen to 듣는 걸 보니까 뭐를요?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뭐 하기 전에, 마지막 결정들을 만들기 전에. 넘어와서 82번 갑니다. I doubt. 나는요, doubt 의심하는데 that부터 끝까지 접속사 나왔으니까 주동사 또 나오겠네요. 나는 that부터 끝까지를 의심하는 거예요. He, 그가 will grow up, 자랐다, 자랄 것이다. 그래서 자라서 뭐가 될 거라는 거, 작가가 될 거라는 거. 나는 의심합니다. 그가 자라서, 앞으로 자라서 작가가 될 거라는 거 의심합니다. 해석 보여드립니다. I doubt. 나는 의심합니다. He will grow up. 그가 자랄 거라는 거. 그래서 뭐가 될 거라는 거? 작가가 될 거라는 걸 의심합니다. 83번 갑시다. He. 그는 try hard, tried hard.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뭐 하지 않으려고? 먹지 않으려고. 뭐를? 정크푸드를 먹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중요한 표현이라서 이렇게 처리 좀 해드릴게요. Only to는 결국 실패했던 only to는 결국 뭐뭐 하다라는 표현인데 only to가 나오면 결과값은 항상 마이너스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석 보여드립니다. He, 그는요, 노력을 했습니다. 뭐 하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했냐면 정크푸드를 먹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여기가 됐죠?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됐다라고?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정도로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오케이. 84번 문장 여기서 끊어지잖아요. To hear, 듣는 거죠. 그의 이야기를 듣는다라면 사실은 이런 부분이 가장 어려워요.
이때 to는 뭐 뭐뭐하기 위해서도 됩니다. 혹은 조건의 용도로 뭐만다라면 이런 표현도 되는데 이런 표현들을 한 큐에 결정 내리지 말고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하면 어떨까? 이때 to는 뭐뭐하기 위해서도 되고요. 뭐뭐라면도 돼요. 여기까지 되시죠? 그러면 일단 들었나 보지. 그의 이야기를 들었나 보지. 그냥 이 정도까지만 하고 내용을 그냥 더해준다. 내용을 그냥 더해준다. 이런 느낌으로 여기 의미 부여 너무 안 하셔도 돼요. 왜? 수많은 해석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핵심을 들어주시면 돼요. 들어. 그가 이야기하는 걸 들어. 그러면 you, 너는요. 너는요. Would take him. 그를 받아들일 거야. 그는 뭐라고? 아, for a Korean. 한국인이구나. 라고 너는 그 사람 한국인이구나. 라고 그를 받아들일 거야. 다시 to hear, 들어. 그가 말하는 소리를 들어. 그럼 너는 받아들일 거야. 그를 받아들일 거야. 마치 누구라고? 아, 한국인이구나. 라고 받아들일 거야. 물론 숙어기도 해요. 해석 보여드립니다. To hear, 듣죠. 그가 말하는 것을 들어. 그러면 너는 그를 여길 것이야. 뭐라고? 한국 사람이라고 여길 것이야. 여러분들, 요 표현이 있어요. 요 표현. 우리가 지금 착각하다, 오해하다 이런 걸 외우지는 않아서 지금 take him for a Korean 이 부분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부분 눈으로 캡처해서 아, take A for B 그러면 착각하다라는 표현. 원래는 mistake인데 take를 써도 오해하다, 착각하다라는 의미가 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85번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I, 나는 운이 진짜 좋아요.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운이 좋냐면 시험을 통과할 정도로 충분히 운이 좋았습니다. 해석 보여드립니다. I, 나는요, was fortunate. 운이 참 좋았어요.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시험을 통과할 정도로 충분히 운이 좋았습니다. 됐죠? 오케이. 오늘 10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86번에서 100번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